안녕하세요. 즐인권입니다. 오늘은 최상위권인 슈퍼 챔피언스 구간에서는 어떤 팀 컬러를 주로 사용하고 구단 가치는 얼마나 되는지와 더불어 구단 가치에 따른 팀 추천까지 해보겠습니다. 정확한 통계를 위해 팀갈 중인 구단주님과 구단 가치가 가장 높은 구단주님과 구단 가치가 가장 낮은 구단주님을 제외하였습니다. 먼저 슈챔 구간 85명의 구단 가치 평균은 대략 1조 2800억 BP입니다. 불과 3, 4개월 전만 해도 4, 5천억이면 성능이 부족하지 않은 완성된 팀을 운영할 수 있었지만 최근 여러가지 이벤트와 신규 시즌 23 TOTY 출시로 인해 현재는 8천억 이상의 구단 정도 돼야 완성된 팀이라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실제 85명의 슈챔 구단주님들 중 38명의 구단주님이 1조 이상의 구단을 운영하고 계시며 8천억 이상의 구단주님으로 볼 경우 무려 절반 이상인 49명의 구단주님이 계셨습니다. 이와 같이 구단 가치 분포를 봤을 때 최소 8천억 이상의 구단을 운영해야 슈챔 구간에서 팀에 밀리지 않고 게임을 할 수 있는 걸 알 수 있습니다. 다음으로는 팀 컬러를 살펴보겠습니다. 슈챔 구간에서 가장 많이 사용되는 팀 컬러는 단연 대한민국입니다. 85명의 구단주님 중 17명의 구단주님이 이용하고 계셨으며 1000억에서 3조까지 다양하게 이용되고 있었습니다. 피파 온라인에서 성능만큼은 대한민국이 1위라는 걸 보여주는 픽률이었습니다. 슈챔 구간에서 두 번째로 많이 사용되는 팀 컬러는 첼시입니다. 기존에도 1tier 팀 컬러였지만 23 TOTY 리스 제임스의 등장으로 더욱 많은 사랑을 받고 있는 팀 컬러입니다. 85명의 구단주님들 중 9명의 구단주님이 사용하고 계셨고 5위로 팀 컬러를 더하면 총 15명의 구단주님이 사용하고 계시는 1tier 팀 컬러입니다. 다만 구단 가치 4천억 미만으로는 첼시 단일 팀 컬러를 사용하시는 구단주님이 없으셨기 때문에 4천억 미만의 구단주님이시라면 선택을 고민해 보셔야 할 것 같습니다. 슈챔 구간에서 세 번째로 많이 사용되는 팀 컬러는 뮌헨입니다. 85명의 구단주님들 중 9명의 구단주님이 사용하고 계셨고 5위로 팀 컬러를 더하면 총 11명의 구단주님이 사용하고 계시는 1tier 팀 컬러 뮌헨입니다. 골키퍼의 단점만 보완된다면 대한민국만큼 완벽한 팀이며 최근 WC 샤키리, BWC 페리시치처럼 좋은 성능의 자원들이 추가된 1tier 팀입니다. 그 외 잉글랜드, 레알, 프랑스, TOTY 단일, 인테르 바르셀로나, 뉴캐슬, 아스날 등 다양한 팀 컬러가 이용되고 있었습니다. 슈챔 구간을 토대로 구단가치 별 팀 컬러를 추천해 보겠습니다. 1000억대. 1000억대 스쿼드의 경우 두말할 것 없이 대한민국입니다. 박주영, 지동원은 여전히 1에서 2tier급 성능의 선수이며 모든 선수들이 가성비가 뛰어난 자원입니다. 특히 이범영의 경우 티어를 한 단계 올려주는 키퍼이며 저자본 대한민국일수록 자본 대비 효율이 올라가는 팀입니다. 2천억대. 2천억대에서 추천드릴 팀은 잉글랜드입니다. ST 자원의 30에서 50%의 구단 가치를 투자하는 현 상황에서 5, 600억대의 23TOTY 리스 제임스를 쓸 수 있는 매력적인 팀 컬러입니다. 대한민국이 식상하신 분들에게 대답이 될 수 있는 좋은 팀 컬러입니다. 3천억 이상 5천억 미만. 해당 구단 가치대에 추천드릴 팀은 뮌헨입니다. 3천억에서 5천억대 구단 가치에서 뮌헨 픽률이 1위이며 레반도프스키를 3타만 써도 웬만한 공격수보다 좋기 때문에 3에서 5천억대 구단주님의 선택을 가장 많이 받은 뮌헨입니다. 현재 저도 3,700억 뮌헨을 운영 중이지만 키퍼 제외하고 모든 선수들의 성능에 만족 중입니다. 5천억 이상, 8천억 미만. 5천억 이상의 한국이 되면 22 TOTY 손흥민 은카, WC 손흥민 은카, 박주영 7카, 김대원, 신진호 등 엄청난 선수를 모두 쓸 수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8천억 미만의 팀으로 유일하게 어디 하나 부족하지 않은 성능을 지닌 유일한 팀입니다. 8천억 이상. 8천억 이상의 경우 웬만하면 성능이 보장되기 때문에 좋아하시는 팀을 고르시면 되겠습니다. 실제로 슈챔 유저분들 중에서 8천억 이상의 경우 라이프치히, 토티다닐, 유벤투스, 뉴캐슬, 아스날 등 다양한 팀 컬러를 사용하고 계셨고 완전 성능 팀에는 못 미치겠지만 게임을 즐기시는데 팀이 문제를 일으킬 것 같지 않은 팀들이었습니다. 오늘은 최상위권 유저들의 구단 가치 및 팀 컬러를 알아보았고 그에 따른 팀 추천까지 해보았습니다. 영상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